이번에는 천풍구 괘를 한번 이렇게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두 번째, 그래서 칠판을 좀 탁탁 치면서 했기 때문에 아까 정말 너무 무리한 거 그건 삭제를 해야 되고, 아니면 다시 촬영을 하든지. 그건 그렇고, 이 천풍구 괘를 보면 위에는 건이 있고 아래는 바람, 풍이 있습니다. 요 효만을 갖고 살펴보면 남자 다섯에 여자 하나 있는 그런 상인데, 이게. <coughs> 근데 이것이 이 효는 요거와 맨 꼭대기가 상응하는 효상인데, 이 상으로 볼 것 같으면, 근데 이 여자는 이 꼭대기 있는 요 남자를 좋아해요, 뭐 사랑해. 요 상황을 지금 그 현대적인 거에 기대서 요 상황을 한번 재현시키려면, 건설회사의 사무실에 5명의 남자가 있고 여자 한 명, 여자 경리가 한 명 있는 그런 상태라고 이제 가정을 해보면, 이 여자는 이 제일 위에 있는 남자를 좋아해. 이게 서로 호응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는 다 맥혔대. 하나, 둘, 셋, 네 남자에게 맥혔대. 그래서 거기까지 서로 좋아하고 있지만 갈 길이 멀어요. 그래가지고 둘이 어떻게 누군가 와서 차라리 종매를 서줬으면 딱 되는 판인데, 이거는 남자들이 이렇게 막 줄줄이 있기 때문에 그 누군가 와서 중매를 서줄 때까지 갈 수가 없는 상황, 이 괘상으로는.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여기서 이제 이게 주역에서 이걸 풀이를 해놨냐면, 요 둘이 사랑하는 데서 누가 중매를 받아서 너무 멀어서 이걸 어떻게 주역에서 얘기냐면요. 생선이 한 마리 있는데 손님을 대접하기에는 부족하다. 이렇게. 그 뜻은 뭐냐면 여기 손님이라는 것은 여기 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딴 데서 와줘야 돼. 이게 중매를 서주려면. 근데 그러기에는 너무 늦어요. 왜냐면 이 중간에 있는 남자들이 가만 놔둘 리가 없으니까. 이게 생선으로 표시를 한 것은 빨리 처리를 안 하면 생선이 썩어버린다는 얘기. 상한다 이거죠. 빨리 처리를 해야 되는 게, 둘이 좋아하면은 가서 데리고 가서 자든지 어떻게 가서 부모님도 만나서 둘이 좋아하니까 결혼을 해야겠다 이렇게 처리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생선으로 표현한 것은. 근데 그러니까 구사는 요거죠. 구사가 요요예요. 여기 요다. 요 구사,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일이 쭉 올라가는 거예요. 그렇지. 쭉 이 전개가 여기서부터 쭉 해서 올라가요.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서 빨리 그 생선을 요 3위에 여기서 2에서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 시작 이제 발단 여기 시작 여기서 생선으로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빨리 처리를 해야 된다 이거. 근데 머뭇머뭇거리고 여기까지 갔어. 세월이 흘렀어요. 여기서 뭐냐면 생선이 없어졌다 이게. 생선이 없어졌더니 나뿌리라 그랬어요. 구사에서 네 번에서 부엌에 생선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그 뭔 말이냐면 이 여자는 여기를 좋아하는데 요 옆에 있는 남자가 후딱 이 여자를 낚아채갖고 갔어요. 그 호텔에. 기어티니 없어졌지 이제 여기 와서. 그러니까 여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이 남자가 바로 여자 옆에 있는 이 남자가 가서 데리고 잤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둘이 사실은 서로 좋아했는데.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제 다 결혼식에 가겠죠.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그 표현을 어떻게 하냐면 뿔에 가서 만난다고 그랬어요. 해석을. 상구에 이거 보면은 그 뿔에서 만나게 된다. 부끄럽지만 허물이 엎드리라. 이 이어 둘이 결혼하는데 이제 다 갔죠, 이제. 그렇지만 약간 부끄러워. 왜냐면 좋아했었으니까, 이 사람이. 그렇지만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결혼식장에 갔지만 어떻게 약간 좀 속으로만 개면적지, 이 남자한테 뭐 그렇다고 내가 좋아했으니까 그렇게 하면서, 응? 네가 한 건 무효라고 할 수도 없고 그냥 그 뿔에서 그냥 조용히 결혼식장에 갔지. 요런 상황이, 이 천풍구란 상황이 내가 실제로 봤어요. 요 상황이. 이게 재밌는 건 내가 왜 이렇게를 해서 그러냐면, 재밌는 거는 요 생선에 비유했단 말이에요. 생선. 생선은 부엌에 생선이 있다는 건 빨리 처리를 해야 돼요. 같은 요리를 해먹든 찌개를 끓여 먹든 구워 먹든 해야 되는데, 머뭇머뭇 거리다 보니까 삭하니 주변에 있는 요, 그러니까 실제로 말하자면 생선을 이를 칠 것 같으면 고양이가 갖다 후딱 먹어버린 거야. 그런 짝이 진짜 고양이 뭐 앞에 생선을 맡긴다. 이게 지금 이 천풍구에 보면 진짜 고양이한테 생선을 맡긴 꼴이에요. 둘이 좋아하지만 바로 옆에 있는 남자가 탁하니 낚아 채갖고 했죠. 요런 상황은 내가 실제로 봤어요. 이 주역이 다 요런 거 여기다 이렇게 그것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어떤 일에도 이런 비슷한 상황에서 이런 식으로 전개된다. 무슨 사업을 하든지 장사하든지 뭘 하든지 뭐 어떤 일이 있을 때 그 적절한 표현을 내가 고른 거지. 한 회사에 건설일 때 5명의 남자가 근무하고 뭐 이런 사람은 소장, 반장 뭐 이렇게 쭉 해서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이게 격리 있고 이거 다 총각들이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 근데 이거 격리가 딱 들어, 미모의 격리가 들어왔는데 여기서 이 여자가 좋아하는 사람 둘이 빨리빨리 했으면 됐는데, 사실은 여기가 이게 상응하는 요거든. 여기 요건 요 꼭대기랑. 근데 멀어 거리가. 어? 여기서. 그러니까 마음이 멀다는 얘기, 마음이 빨리빨리 처리하는 그런 그 기가 없다는 얘기. 이 남자도 그냥 적극적이지 못하고 머뭇거리고 이 여자도 적극적이지 못하니 결국 어떻게 바로 옆에 있는 이 남자가 탁 해서 결혼. 이 천풍구괘가 그런 게. 그 주역은 전부 다 혐하다 이런 어떤 얘기가 있어요. 얘기가. 하나의 그 스토리를 만들었다. 스토리를 만들어 갖고 해서 그래. 근데 하나만 적용하는 게 아니라 다른 모든 일에도 다 이렇게 적용이 돼요. 그래서 이 주역은 뭐 그 노자가 그 도덕경이죠. 이걸 대상화시키면 안 된다. 그러니까 한 가지로 대상화시키면, 한 가지로 딱 못을 박으면 안 된다 이거지. 내가 이거 건설 사무실에 내 비유를 했지만 그걸 갖다가 여기다 탁 해갖고 그 일이다 하고 대상화시키면 안 된다는 거지. 왜냐면 딴 데도 적용시켜야 되니까.
오늘은 이 천풍구 괘에 대해서 한번 다른 것에도 다 적용이 돼요. 해석을 하면 모든 괘가 다 그래요. 그럼 요거 좀 재미가 있어서 내가 요거 먼저 돼요. 주역 내가 하는 데는 재밌는 거부터 다 할 참에 하나씩 하나씩. 오늘 지금 요것으로 끝내겠다.